생일 게임. 굉장히 짧다고 하시더라고.
근데 감동이 함축되어 들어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한번 켜봐야지.
옆에서 우는지 볼 거라고.
이렇게 기대컨 열심히 해놔야 돼. <laughs>
보자. 시작 전 읽어주세요. 해당 게임의 사운드는 걷는 소리 하나뿐입니다.
그냥 지금 모인 사람들 팔다리 하나씩 잡고 실제로 worst하면 되잖아.
AI 사용한 음악을 넣으려고 했는데 <laughs> 여까님 평소에 들으시던 배경음악을 들으면 소리가 좋을 것 같아요.
기련이가 하나 맡으면 자판 아니면 제프 되는 거임?
추가로 해당 게임의 예상 플레이 타임은 길면 5분, 짧으면 3분입니다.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도록 감사하게 좋겠습니다. 네.
아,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아, 감상형 야한 게임.
왜요?
어?
유니티다!
어?
감사용 약게임, 감상 약게임은
유니티야?
우와.
우와,
와,
잘 찍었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かわいい. 아니 좋잖아.
옵션은 47에. 뭐야 이거? <laughs>
와,
아,
개
와,
우와.
귀엽네?
귀엽다.
<laughs> 이거 뭐야?
보트 볼 당겨줘요?
아, 고맙습니다. 아유.
요즘 야겜 메타 쯔꾸르보단 유니티지 응응.
스페이스바로 넘어가네. 생일을 맞이해서 지인분들 편지를 준비했습니다. 편지에 적힌 이름과 내용을 통해 누구인지 맞춰라고?
우와.
우와.
아, 멀리서 보기.
음,
아, 이렇게.
우와.
아, 이거 있네!
우와,
다 있다.
아, 우와!
대박.
누구들일까?
오, 이거
<laughs>
귀여워.
패배시즈 있나요?
뭐야, 나.
아, 이거 신기하다. 우와!
신기하다.
우와.
박수잖아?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laughs>
야, 왜 존나게 작냐? <laughs>
아이, 씨발. 이건 뭐야?
아, 축하드립니다 형님. 생일기념 두비도 고. <laughs>
길크크.
아, 여까지 생일 축하드려요.
공폭이, 아니, 이거 델로지, 이거.
포증 너무 철저한데.
이건 별로다. 어?
신기하다. 이거 뭐야, 누가 이거.
우와.
아. <laughs>
와, 이거.
회상방이잖아.
꺼내봐, 꺼내봐. 뭐야, 뭐 있어.
김길현.
근데 김기련이잖아, 이거.
자,
김길현. 김길현 아니잖아, 이거.
야, 여까야!
<laughs>
야, 여까야! 생일 축하한다.
뭐야, 팬게임으로 넘어간 거 아니었어?
근데 뭐,
근데 귀찮게 뭐 이런 걸 쓰라고 하냐?
왜 길현이 괴롭히기가 계속 되는 거야?
바빠 죽겠구만, 어? 그럼에도 넓은 아량으로 편지 한두 줄 가볍게 남겨본다. 방송 열심히 하는 게 보기 좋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자. 내가 살아보니 건강이 최고더라.
이거
그럼 피스.
장마군 아니냐, 이거? <laughs> 이거 장마군 같은데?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왜 아니야?
장마군이 아닌데? 누구냐 이거? 다른 거 들어봐봐. 어? 이 얄라네. <laughs>
이름부터 발닦개인 거 보면은, 아이, 엉! <laughs>
발닦게.
바뀌었네. 얄라 거네 이거.
에휴, 발닦개.
다른 스텔스도 다 있네 여기.
아, 멤버들이구만.
다 찍어주셨네 이렇게.
요즘에 미안한 사람들.
맞네.
<laughs>
<laughs> 그 와중에 광고하는 거 봐 이거 레전드. 아, 좋아 좋아.
오, 우와.
신기하다. 당신의 선배일지도 모르는 사람.
아, 선배님들이잖아.
응.
<laughs>
카우 뭐라고 하냐? <laughs> 홍깡이 뭘 봐? <laughs> 이거 뭔 뜻이야?
그때 좀 개불 뭐라는 거야?
아니, 뭘.
어?
야! 야! 야!
<laughs>
마라탕?
아, 델로 같다 진짜. <laughs> 아, 왈도쿤 있네. 이거 왈도쿤 거네. <laughs> 와, 아니야?
김여까 이런 편도 못 맞추다니.
아니라고?
진짜로? 설마 너니?
<laughs> 이건 나야.
<laughs> 애를 이런 거 다 있구나. 다른 메시지가. 아닐 거고, 이거. <laughs> 개새끼. <laughs> 아이씨.
야, 이 박신처 이 새끼야!
장마군 대표는 유점 저벌 생일 축하해요라는 뜻.
<laughs> 미친놈. 아이씨, 이거 뭐야?
<laughs>
<laughs> 아, 미치겠네, 이거. 아, 개웃기네. 씹테토 쌉간지 하드보추 가이드.
하도 보구나.
나 통깡인데 늙은이 개변 능력을 내 유튜브까지 침범해서 욕을과 대통으로 바꿀 수밖에 없다.
늙은이.
<laughs> 또 컨텐츠에서 빨간 표들 어떻고 심벌어지 새끼랑 둘이서 나에서 주인공 속삭이면 진짜 먹을 줄을 줄 알아라. <laughs> 장마가 맞는 것 같은데? 뭐 본인이야? 아니야, 누구야 이거? 얘 같은데? 아니네? <laughs> 너네 임마.
네.
아니야?
설마 누구야?
아니네?
뭐 김모인 거야?
얘는 이런 거 아닐 것 같고. 이거 설마 카우야? 아닌데?
설마?
이 중에 누가
설마. <laughs> 설마.
<laughs>
아닐 거고.
응?
엥?
누굴까?
<laughs> 야, 이 개자식아.
이거 같으다니. <laughs>
<laughs> 아이씨. 개어이없네. 아, 요거는 무탈이 맞는 것 같은데?
맞나?
어. 맞지, 맞지.
제가 이렇게라
어.
무탈이 맞는 것 같았어.
여기까지 생각 많이 합니다.
무탈이 안 숨기더라고. 몇 개도 있어. <laughs> 뭐지, 띠띠야? 소리 지르는 자.
응?
아, 이거, 이거 앵보야.
이 살짝 나는 이 에겐스러운 향.
어.
정말,
<laughs> 야, 이거 앵보야, 앵보야, 이거 앵보야. 어. 초면이었는데 고민까지 들어온 햄보고 목을 많이 바꾸면서 저 그때 얘기 많이 했거든. 아, 맞아, 맞아.
응? 이 에겐스러운
어.
어, 소리 지르는 자.
향이야. 응?
어, 앵보 맞아, 앵보 맞아. 왜나?
자,
어. 와.
이런.
와, 진짜 너무 잘 써줬다. 와. 야, 행복하기를.
맞지?
<laughs> 그래, 동강아 잘하자.
맞아? <laughs> 그래, 잘하자.
생신이라는 단어에서 늙은이라는 단어가 보이는데 착각인가요?
모잉. 이제 그만 늙자. 그래.
우리 중에서 너가 제일 나이 많아. <laughs> 너 99잖아.
익숙한 이름이라 익명 아니야? <laughs> 진짜 김모잉 같네?
<laughs>
<laughs> 역관님께. 아, 아이고, 아유. 아, 아닙니다. 너무 재밌겠습니다. 아이고. 아, 임의로 쓰신 거구나. 아, 고맙습니다.
정말로 이렇게 잘 만들어주시다니.
그리고,
이분이신 것 같은데? 아,
어,
아, 잘 돼 있다.
아, 생일 축하합니다.
와,
아, 신기하다. 좋다. 아, 재밌다.
귀여워. 내용들도 다 귀엽다.
이것도 기다려도 되네. 재밌다. 신기하다.
근데 별건 아닌데 제 도트를 조금 더 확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laughs>
아이, 지금 겁나, 겁나 차이나! <laughs>
그래, 그래. 편지 안 써줬을 때 기억하고 있다. <laughs> 도틀에 있는데 편지를 안 써놨다 이거지?
김길현 씨 눈물 흘리셨죠?
와, 그럼 기련이 도트는 반만 썼네?
뭐?
가성비 좋다.
뭐라고?
고증 쩐다 길현아.
나 안 나가진다 이거. 옵션에 넣을 게 없다. <laughs> 다시 가져와야 되나 이거?
심지어 무지띠띠도 도트 크기는 그대론데 김길현만 개처작음 크크.
리얼임.
아, 오케이네. 오케이. 아, 끝났어. 동감 고맙다. 감동이네. 그래, 그래, 시초야.
그래, 그래, 시초야.
그래, 그래, 시초야.
<laughs>
오케이. 아, 재밌었습니다. 아, 좋다. 옥저는 사치.
즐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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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성 좋네.
오모시로이 했다고?
귀여워.
도트만 나중에 가져오고 싶다. 두두두두둔. 좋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와, 독하다, 독해. 진짜 끝까지 안 우네. <laughs>
한 번은 울었어야 했는데.
우리 형을 이렇게 축하해주다니
근데 이제 뭐함?
네, 씨.
감사. 압도적 감사.
여까에게 안녕 이렇게 편지를 쓴 건 처음인 것 같아서 뭔가 부끄럽지만 그동안 하고
아, 재밌었다.
제가 대신
좋네.
싶었던 말이 많아서
불러드렸습니다.
예.
예, 재밌었어요.
이렇게 용기 내서 써봐. 처음 치지직을 봤을 때부터 지금까지도 다른 어떤 더보기.
<laughs> 너는 눈물 나는 조비도 기대해라. 응?
이게.